네, 지금 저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오늘 갈 게 아니라 내일 갈 건데 저번에 가려다 실패한 곳을 버스가 안 와서 오늘 그 시간에 또 버스가 오는지 안 오는지 체크하려고 나왔어요. 아, 여기 오스투니는 대중교통은 지옥이에요. 왜 이렇게 버스가 없는지 모르겠어. 일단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지금 두 시 십칠 분에 시간표는 버스가 오는 걸로 됐는데 지금 두 시 십칠 분이에요. 안 와요. 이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여기 대중교통 버스. 좀만 더 기다려 볼게요. 네, 저런 버스인 것 같은데 건너편에는 지금 오는데 이쪽에는 안 와요. <laughs> 야, 나 참. 나 저 버스도 이번에 일주일 만에 처음 봐. 아, 저기 버스 온다. 아, 오는 것 같아요. 잠시만요. 네, 오네요. 오네요. 야, 왔습니다. 아, 어쨌든 희망이 생겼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뭐든지 알태화입니다. 네. 자, 어저께 여기서 가는 버스를 두 시경에 있는 버스는 확인했어요. 오는 거. 근데 오늘은 좀 한 두 군데 바로 옆에 붙은 도시 한 세 군데 정도 돌아보려고 하는데 에, 아홉 시 이십오 분에 가는 버스가 하나 있어서 나와 봤습니다. 지금. 지금 아홉 시 십팔 분이고요. 이십오 분까지 기다려서 버스가 오나 안 오나 보고 오면 타고 가겠습니다. 네, 역시나 안 왔습니다. 이십오 분에 도착해야 될 차가 지금 삼십팔 분까지 지금 기다려봤는데요. 안 와, 안 와요. 야, 정말 오스투니 대중교통 정말 참 희한합니다. 어저께 두 시 때 오는 건 확인을 했으니까요. 지금은 저기 저번에 갔던 시장 옆에 무슨 버스 쭉 서 있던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쪽으로 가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버스들 서 있는 대로. 야, 대단하다. 예, 지금 여기 왔는데요. 버스가 서 있긴 한데 다 문 닫아 있고 아무도 없어요. 이야, 진짜 이거 문제다. 여기 어떻게 해야 되네. 네, 지금 제가 아까 버스 기다리던 데에서 건너편으로 왔거든요. 저희가 여기 오스투니 올 때 기차역에서 버스 타고 와서 내린 곳. <laughs> 보통은 반대 방향에서 타잖아요, 갈 때는. 근데 여기는 똑같은 방향이야. <laughs> 이렇게 계속 순환하나 봐요. 야, 그걸 지금 알았네. 그럼 어쨌든 버스로는 안 되고 여기서 역으로 가서 기차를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지금 갑자기 <laughs> 버스를 기다리는데 기차역 가서 기차를 타려고 그랬더니 브린디시 가는 버스가 온 거예요. 그래서 <laughs> 지금 갑자기 브린디시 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황당해요. 일단 갈게요.
네. 어쨌든 우여곡절 끝에 브린디시에 도착했어요. <laughs> 아, 난 기차역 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갈라고 마르티나 프랑카, 프라카 거기 갈라 그랬는데 갑자기 브린디시 가는 버스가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그냥 탔습니다. 타서 이제 도착했고요. 내리는데 잘 몰라가지고 그 시내 쪽이랑 조금 떨어지게 내려서 이제 걸어서 한 이십 분 걸어서 이제 시내로 갈 겁니다. 자, 이제 시내 가서 봅시다. 네, 지금 브린디시 중심가로 왔는데요. 어, 중심가 오니까 좀 깨끗하네. 야, 첫인상은 제가 중심가에서 걸어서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 거리에 내렸었거든요. 오, 되게 지저분했어요. 확실히 큰, 그 오스투니 있다고 와서 더 그럴 수도 있는데, 확실히 오스투니보다 큰 도시고 항구 도시라 좀 아까 시장 갔을 때도 왁자지껄한 게 터프하고 좀 그러네요. <laughs> 야, 버스로 한 시간이 채 안 걸렸는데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네. 확실히 그 항구를 낀 도시하고 아닌 도시하고는 많이 분위기가 달라요. 네, 좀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바리 분위기 약간 비슷하죠? 바리. 예. 어쨌든 오스투니보다는 굉장히 좀 큰 도시입니다, 여기. 날씨 좋습니다. 예, 이제 항구 쪽으로, 바닷가 쪽으로 나온 것 같아요. 어, 너, <laughs> 뭐야, 이거 나오자마자 이렇게 해산물 냄새가 확 나냐. <laughs> 자, 예. 여기서 그리스 가는 배들이, 아, 저 앞에 있네. 엄청 큰 크루즈. 지금 안 보이시죠? 저 앞에 있어요. 여기서 가거든요. 그리스. 내가 옛날에 배 타고 이태리에서 그리스 갈 때 바리에서 갔는지 여기서 갔는지 기억이 잘 안 나네.
네, 자, 여기가 이제 로마에서 시작된 아피아 가도의 끝 지점입니다. 로마에서 시작해서 브린디시에서 끝나는데요. 그걸 기념해서 이렇게 세운 기념비입니다. 하, 거리가 거진 육백 킬로미터? 오백육십 킬로미터라 그런가, 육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네, 아피아 가도의 끝. 아피아라는 감찰관이 지휘 아래 세워져서 이름도 아피아 길, 비아 아피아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앞에는 파체, 평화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는 그때 세운 게 아니고, 전쟁할 때 그 물류 수송을 위해서 만든 그 길입니다. 바로 앞에는 이렇게 바로 로마에서 바다 요 끝 지점까지.
<laughs> 나오나? <laughs> 에, 남부의 도시들이 뭐 어디나 유럽은 비슷비슷하지만 도시 크기 자체에 따른 조금 그 다른 면이지 거의 이제 뭐 비슷비슷합니다. 느낌은 달라요. 느낌은 건물이나 뭐 이런 거는 비슷비슷하고 구조나, 근데 그 도시의 느낌은 굉장히 달라요. 브린디시가 아, 아피아 가도의 종점이라고 해서 좀 유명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예, 다른 저쪽 그리스나 이런 데 넘어가는 그 항구의 역할로 해서 유명하고 그렇지, 도시 자체로는 뭐 볼거리가 그렇게 있는 것도 아니고 예, 크게 매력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역사적으로 좀 그런 의미들이 있다 이런 거지, 예, 크게 매력이 있는 도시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내친 김에 갑니다. 레체로. 여기가 왜 내가 매력을 잘 못 느끼는지 이제 알겠어요. 보니까 다른 이탈리아 다른 도시하고 다르게 너무 도시스러워. 현대적이야 너무 좀 여기가. 여기 그 구시지 시가지 자체도 약간 좀 현대적이고 좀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이유가 있구나. 여기는 성벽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쭉 여기가 성벽이에요.
쭉 있습니다. 여기 옛날 성벽들이 이렇게. 아야, 선인장이 나 찔렀어. 이놈이. 여기가. <laughs> 아, 근데 참, 야, 내가 지금까지 다녀본 도시 중에 이렇게 매력 없는 도시가 있었나? 너무 매력 없다, 도시가. 와, 더럽고. 아까 딱 그 관광객들 쭉 다니는 대로변 큰 길 그거 하나 빼곤 다 더러워. 내가 <laughs> 오스투니에서 너무 깨끗한 것만 봤어. <laughs> 근데 사실 원래 옛날 이태리는 다 이랬죠 뭐. 옛날에는 이태리 정말 지저분했어요. 딱 이랬어요. 많이 깨끗해진 건데 여기 옛날 이태리, 옛날 그게 남아있네 아직. <laughs> 네. 또 무슨 성벽에다가 저 앞에는 성이 있어요. 지금 이거 옛날 성 같은데 지금 군인들이 뭘 쓰고 있어요. 접근 금지야 지금. 어, Comando Stazione Navale? 이야, 희한하네. 이거 완전히 옛날 건물인데 그걸 그대로 쓰고 있네. 옛날처럼. <laughs> 네, 저 지금 브린디시 기차역에 있어요. 아, 정말 지금까지 다녀본 이탈리아 도시 중에 제일 저하고 안 맞아요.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네. 예, 제일 안 맞아서 그냥 빨리 뛰려고 합니다. 아, 여기서 티켓을 끊었는데 티켓도 안 나와가지고 무슨 뭐 이상하게 뭐 꼬였어요, 티켓도. 어쨌든 저는 이제 레체로 갑니다. 이야, 야, 야, 멋지네. 예? 멋집니다. 레체 왔어요. 레체 왔어요, 레체. 멋져요. 이야.
어, 브린디시보다 백 번 낫네. 예. 네, 저는 지금 레체 막 도착했습니다. 아, 브린디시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고요. 여기가 두오모 성당 그 저 광장인데 확실히 여기가 그 바로크 양식의 건물들이 예, 많고 유명하다 그러는데 진짜 화려하네요, 건물이. 야, 좋습니다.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지금 오스투니 다음으로 올, 어, 올 도시가 아니라 계획을 했던 도시가 여기인데, 아, 요 한번 좀 돌아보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큰 관광지네요, 남부에. 어떻게 와볼만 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생각 좀 해볼게요. 너무 관광지일 것 같기도 하고. 건물들을 수리를 해서 조금 아쉽다. 아, 근데 정말 화려하다, 외관. 야, 저 조각한 것들. 야, 여기 와볼만 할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일주일 정도 살아볼만 할 것 같아. 굉장히 다른데 느낌이. 예, 약간 중동 느낌도 나면서, 야, 오는 걸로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여기는 가정집 같은데도, 아, 가정집 같은데도 문, 이 건물의 벽이 굉장히 화려합니다. 아, 야, 요즘 이렇게 지으려면 돈이 얼마야? 그리고 지금 몰라, 시간이 이래서인가 평일이라서 그런가 생각보다 도시 규모에 비해서 굉장히 차분해요, 도시가 지금. 어, 굉장히 좀 다르네. 아, 여기 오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지나다니는 사람들이, 사람이 없는 건 아닌데 좀 조용해, 사람들이 다. 예, 내가 제일 떠들고 있어 지금. 음, 여기 저녁에 밤 되면은 굉장히 조명들이 이쁠 것 같아요, 이 도시가. 네. 아까 그 대성당 광장 같은데 밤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있으면은 되게 좋겠는데. 야, 저 앞엔 또 큰 뭐 성당 비슷한 게 있는데 뭔가. 어, 이것도 굉장히 크네. 건물들이, 여기는 건물들이 다 커요. 도시가 커서 그런지. 그러니까 약간 조용한 로마 같으네. 조용한 로마. 예, 지금 굉장히 복합적인 도시 같아요, 여기는. 로, 조용한 로마 같기도 하고 약간 시칠리아 비슷한 분위기도 있는데 거기보단 좀 차분하고, 야, 좀 굉장히 색다르다. 좋다. 어, 이런 문도 정말 커. 어. 자, 저쪽은 이제 바깥. 네. 이 구도심도 굉장히 좀 넓네. 확실히 도시가 크니까. 여기 와서 한 일주일 구석구석 돌아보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냥 대충 훑어보고 갈게요. 별로 마음에 안 들었으면은 좀 자, 자세히 보려고 그랬는데 이제 금방 올 거니까. 오, 갑자기 또 이런 건물이 나타났어. 야, 진짜. 야, 어쩜 이렇게 화려하게 지어놨지? 와, 저 흰 건물. 야, 이게 뭐지? 이것도 성당인가? 와, 대단하다 저기는. 와, 팔라치오 델라 프로빈치아. 팔라치오라고는 궁전인데? 이야, 어쩐지 화려하더라. 궁전이네요. 어, 안쪽은 뭐 평범하네. 음, 안쪽은 <laughs> 안쪽은 평범해. 겉에만. 안쪽은 되게 평범해. 어, 야, 이거는 <laughs> 그냥 그렇게 보기만 해도 이걸 어떻게 이렇게 조각을 했을까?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거. 와, 보기만 해도 진짜 혀를 내두릅니다. 야, 기가 막히네.
전체 모습. 바실리카 디 산타 크로체. 예. 이렇게 요게 뭐 이렇게 해서 다 보고 뭐 올라가고 뭐 하는 그 종합 티켓 같은 게 있다 그러는데 이, 이거, 이거 같은데? 예, 바로크 투어 in 레체 이거 같아요. 십일 유로. 나중에 오면은 요거 하나 딱 사가지고, 아, 이건가? 이건 더 비싼 거 있네. 어쨌든 잘 보고, 예, 잘 보고 요런 거 해서 한번 쫙 보겠습니다. 여기 받치고 있는 동상 조각 중에 돈키호테 같은 사람이 있네. <laughs> 자, 이제 기차역으로 가서 저는 오스투니로 돌아갈게요. 대충 봤어요. 이제 이제 마음을 정-, 정했으니까 갑니다. 근데 여기 올라오면 <laughs> 반팔티를 몇 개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엄청 더워. 완전 한여름이야. 와, 제가 거의 이 가을이라 이제 점점 더 시월로 가서 가을이라 긴팔들을 주로 가져왔는데 안 되겠습니다. 반팔을 사서 오스에는 없으니까 여기 와서 사야 되겠구나. 자, 저는 이제 오스투니로 갑니다. 갑니다라고 했는데 바로 앞에 또 큰 광장이 또 나오네. 야, 여기는 뭐, 야, 도시가 굉장히 큰 도시야. 좋습니다. 자, 다음 주부터 레체 파헤치기 시작할게요.